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무풍갤러리 새 시리즈 에어컨 모델을 전해드릴까 해요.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빠르게 살펴보시고 합리적인 선택이 되시길 바래요. 실루엣 메탈 판넬로 더 풍부해진 쓰리디 와이드 무풍. 무풍 에어컨은 약 이십이만 개의 리얼 메탈 무풍홀에서 냉기를 뿜어주어 마치 동굴에 들어온 것처럼 기분 좋은 쾌적함을 오랫동안 유지해드립니다. 메탈 패널에 쓰리디 프레스 공법을 적용한 실루엣 패턴과 차분한 컬러로 거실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상황에 맞춰 선택하는 고효율 에너지 맞춤 절전. 비스포크 무풍 갤러리는 전 모델 에너지 소비 효율 일, 이 등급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도 쾌적함은 유지하고 에너지 부담은 줄어듭니다. 무풍 모드를 사용할 경우 소비 전력이 맥스풍 대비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절약되고 SmartThings를 통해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전기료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지구를 생각하는 무풍 에어컨. 비스포크 무풍 갤러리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생각합니다. 기존 알 사백십 에이 냉매보다 지구온난화 지수가 낮은 알 삼십이 냉매를 적용하여 탄소 배출량을 최대 팔십오만 톤 절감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충전 배터리가 적용된 리모컨으로 일회용 건전지를 사용하지 않고 세척하여 사용하는 washable 필터까지 적용해 일회용 폐기물도 배출하지 않습니다. 알 삼십이 냉매. 탄소 배출량 약 팔십오만 톤 절감하여 축구장 약 십일 점 오만 개 넓이의 소나무 숲이 탄소를 흡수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솔라셀 리모컨. 태양광 충전은 유에스비-C 타입으로 충전된 배터리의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기능으로 리모컨 방전 시 유에스비-C 타입 충전이 필요합니다. Washable 필터. 세척하여 사용해 일회용 폐기물 배출 제로, 오후 한 시, 영 필터, 구리 극세 필터 적용. 서큘레이터로 사각지대 걱정 없이 빠르게 하이패스 서큘 냉방. 하이패스 바람과 서큘레이터의 만남으로 빠르고 강력한 공간 냉방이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방식으로 따뜻한 실내 공기를 흡입하자마자 팬에서 강력한 냉기를 만들어 바로 전면으로 뿜어주고 서큘레이터 팬이 멀리까지 보내주어 집안 구석구석까지 풍성한 냉기로 빠르게 채워줍니다. 쉽게 열어 더 편하게 관리하는 이지케어 팔 단계. 이지케어 스마트 일. 기존 극세 필터에 황화구리 성분의 원사를 적용하여 산화가 일어나지 않으면서 가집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이. 바람을 만드는 팬은 물론 손이 닿지 않는 서큘레이터 팬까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삼. 냉방 종료 후 스스로 깨끗하게 맞춤 건조. 냉방 종료 후 내부에 남아있는 습기를 알아서 뽀송하게 말려줍니다. 내 취향에 맞춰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조용하게 맞춤 건조가 가능합니다. 습도를 자동으로 sensing해 자동 건조해주니 장마철에도 걱정 없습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사. 리모컨 하나로 열교환기 내부 청소까지 청결하게 워시 클린. 열교환기를 동결 후 세척하는 워시 클린 기술로 전문가 도움 없이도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냉기를 만드는 열교환기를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 더욱 깨끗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스마트 오. 스스로 상태를 점검해주는 에이아이 진단. 전문가 도움 없이 에어컨이 스스로 상태를 진단하고 점검이 필요한 항목이 발견되면 해결 방법을 제공합니다. 냉매량부터 실내외기 모터와 센서까지 에이아이가 진단해주어 안심할 수 있고 홈케어 매니저가 필터 상태까지 확인해줍니다. 이지케어 셀프 일. 패널 전체가 열려 직접 관리가 가능한 이지 오픈 패널. 별도의 도구 없이 전면 패널을 쉽게 분리할 수 있어 패널 뒤쪽은 물론 내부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셀프 이. 손에 닿지 않던 팬까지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지 오픈 팬. 바람이 만들어지는 팬까지 쉽게 열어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손이 닿지 않던 팬까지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지케어 셀프 삼. 유지비 걱정 없이 깨끗하게 필터 안심 물세척. 교체형 필터가 아닌 washable 필터로 필터 분리 후 흐르는 물에 세척만 해주면 됩니다. 주기적으로 필터를 세척 건조 시 성능 변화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해 유지비 걱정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